성남시의회 2018년 1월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성남시의회 김유석 의장은 2018 평창동계올림픽 성화봉송 지역 축하 행사에 참석하여 성화봉송 주자와 관계자들의 노고에 감사를 표하며 시의회에서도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노력하겠으며 홍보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성남시의회 김유석 의장과 시의원들은 지난 1월 9일 성남시의사회 신년의사회에 참석하였습니다. 김유석 의장은 시민의 건강을 위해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 주길 당부하고 시민의 건강을 최일선에서 지키는 헌식적인 노력에 감사하다며 시민을 대표하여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성남시의회 김유석 의장은 성남시 유관기관 및 관계자들을 의회로 초청하여 상임위원회 의원들과 같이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서는 현장에서의 문제점과 고충을 논의하며 시의회 차원에서 보다 발전적으로 협력할 수 있는 부분을 모색하고 개선 방안에 대하여 토의를 이어 나갔으며 이 자리에서 도출된 여러 현안 사항을 시의회 차원에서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1월 15일 분당구 자치협의회장 2 취임식에 성남시 의회 의원들도 현장으로 달려가 함께 참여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유석 의장은 우리 시의 주민자치협의회는 시민들의 문화적 욕구 해소는 물론 공동체 의식 함양을 위하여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 제공해왔다면서 올 한 해에도 주민자치협의회는 시민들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줄 것을 당부하고 새로 취임한 주민자치협의회장에게 축하를 전했습니다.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지난 16일 위례 산들 경로당 개소식에 참석하여 축하의 뜻을 전하며 경로당이 어르신들의 복지와 크고 작은 일들의 소통 창구인 사랑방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며 개소식을 축하하였습니다. 지난 17일 성남시청 한누리실에서 성남시 청소년지도협의회 정기총회가 열렸습니다. 성남시 의회 의원들도 참석하여 회원들과 축하 인사 및 현안에 대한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또한 우수 회원들에게는 성남시 의회 의장 표창도 수여하였습니다. 성남시 의회 의원들은 지난 20일 무궁화 배드민턴 클럽 회장 2 취임식에 참석하였습니다. 새롭게 출범하는 이 행사에서 성남시 의회 의원들은 격려 인사와 축하를 건네며 주민들의 건강 증진에 큰 몫을 차지하고 있는 배드민턴이 더욱 활성화되어서 건강한 성남시를 만드는 데 이바지해 줄 것을 당부하고 대화와 소통을 나누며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성남시 의회는 성남시 의회 의원 및 의회 사무국 직원 80여 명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및 화재 예방, 재난대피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김유석 의장은 최근 발생하고 있는 크고 작은 사건, 사고를 통해 보듯이 안전 불감증이 사회에 만연되어 있다며 이번 교육이 화재 예방과 재난 상황에 대한 초기 대응 능력을 배양하는 등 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와 경험을 쌓을 수 있었던 귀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제7대 후반기 성남시 의회 1월 월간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